안녕하세요, 사마귀입니다. 이번에는 시간지연 계단응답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여러분들 단위 계단 함수부터 한번 보자고. 자, 얘랑 연마랑, 아, 휘어졌네? 연마랑. 자, t고 u t다. 그랬을 때 바로 계단 입력이 이렇게 스트레이트가 돼야 되겠지. 자, 일이자 일이다. 이렇게 된다. 영이다. 그럼 이때 유티는 다른 말로 t꼴 영 지점에서 바뀌게 됐지. 영, 일 이렇게 되는데 영일 경우에는 t가 영보다 작을 때, 일일 경우에는 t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. 자, 근데 여기는 이 식들은 우리가 앞전에서 증명을 했거든? 자, 얘는 언제 쓸 수가 있어요? 바로 t가 영일 때 계단 입력이 들어올 때 그 응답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만약에 t가 영이 아니라 t가 뭐 티 제로와 같은 어떤 특정 시간에서 계단 음, 입력이 일어났을 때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근데 유티랑 유티 마이너스 티 제로와의 관계가 있거든? 얘는 다른 말로 바로 t축 방향으로 티 제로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면 됩니다. 그럼 원점이, 원점에 있던 녀석이 티 제로만큼으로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바로 시작점 역시 어떻게 될까? 시작점. 시작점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? 시작점이 티 제로, 아, 잠깐만, 실수했다. 이렇게 되겠지. 그래놓고 일. 시작점이 티 제로라는 거야. 그래놓고 나머지는 이렇게 가지 않겠냐? 그치, 그렇겠지. 이렇게 일단은 그 함수식이 정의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u t 마이너스 티 제로가 영 아니면 일이란 뜻이에요. 근데 이때는 바로 어차피 시간이기 때문에 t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티 제로보다 작을 때는 영, 그 다음에 t가 티 제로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일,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얘도 마찬가지야. 그냥 어차피 입력이 t축 방향으로 티 제로만큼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여기 위의 식에서 아, t 대신 t 마이너스 티제로를 대입을 해주면 된다, 이 뜻이 되겠죠. 아, 그러면은 그럼 이때의 엑스티는 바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k분의 에프제로 곱하기 일 마이너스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제타 오메가 n, 그다음 t 마이너스 티제로 그다음 곱하기 루트 일 마이너스 제타 제곱분의 일 코사인, 그 다음에는 오메가 d에다가 t 마이너스 티제로 마이너스 파이에 라고 해주면 끝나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식은 언제 정의가 된다고 하는 거죠? 여식은 바로 어, t equal 티제로에서 일이 되는 거니까, 아, 연마는 t가 티제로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정의가 된다고 하는 거야. 이거 나라도 왜? 평행이동했으니까 t 대신 t 마이너스 티제로를 대입해버리면은 평행이동이 되는 개념이잖아. 아, 선생님, 그러면은 여식은 언제 쓸 수가 있습니까? 라고 하면은 t equal 티제로에서 계단 입력이 일어났을 때 쓸 수가 있다, 이 뜻이 되는 겁니다. 알겠지? 자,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